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오늘은 찬송을 한번 하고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히브리서를 심으라는 주제로 히브리서 십삼 장 히브리서 마지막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이들을 기억하라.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진실한 형제를 가지고 꾸준히 서로 사랑으로 행동하십시오. 하늘에 소망을 둔 나그네들을 잊지 말고 친절하게 대하십시오. 늘 나그네를 대접하던 어떤 사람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대접한 적도 있습니다. 옥에 갇힌 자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그 처지에 놓여 있다고 생각하고 고난을 함께 나누십시오. 여러분도 몸이 있는 사람이니 학대받은 사람들의 슬픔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은 죽은 행동을 하는 자들이 당하는 슬픔이 어떤 것인가를 산자의 행동을 하는 지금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결혼할 때 그 서약을 존중하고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잠자리를 더럽히지 마십시오. 그리고 한 사람과 순결을 지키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부도덕한 자들이나 간음하던 자들의 심판하십니다. 돈에 소망을 두지 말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십시오. 지금 나에게 꼭 필요한 만큼 주셨다고 생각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결코 내 기대를 저버리거나 내 곁을 떠나지도 않고 하나 되어 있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의심이나 두려움 없이 이렇게 말합시다. 주님이 나를 평강으로 도우시니 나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어느 누가 여러분을 감히 손댈 수 있겠습니까? 너를 가르쳐준 지도자들을 기억하라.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 하나님을 가르쳐준 지도자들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을 하늘의 평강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일깨워 주신 분들입니다.
그들의 삶을 멘토로 정하고 그들의 행동을 마음에 새겨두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본받아서 그들을 존경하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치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이상한 풍조나 새로운 사상이나 사람이 만든 종교에 마음을 뺏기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영적 능력은 하나님의 평강과 생각으로 행동하는 은사로 주어지는 것이지 어떠한 정해진 음식을 먹는 것이나 의식적인 규정이나 규칙이나 어떠한 법에서 얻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규칙에 얽매인 사람은 아무런 유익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단 하나의 제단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희생물이 되신 십자가라는 자기 만족을 다 내려놓는 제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식적인 규정이나 규칙이나 법에 매달려서 구원을 찾으려는 사람은 이 제단에서 하늘의 평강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행동하는 구원을 절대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늘에 영원한 본향이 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율법 제도에 따르면 땅의 대제사장은 속죄 제물로 죽인 짐승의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짐승의 몸은 성 밖에 불에 태워버립니다. 예수께서 성 밖에서 받으신 고난도 바로, 바로 이러한 희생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성문 밖에서 흘리신 예수의 평강의 피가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우리를 근심 걱정 두려운 죄에서 다 씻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성문 밖으로 나아갑시다. 이 세상 사람들의 관심사가 돈에 있든지 명예에 있든지 권력에 있든지 그 어디에 있든지 간에 또 그들이 우리를 멸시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예수님께서 겪으신 수치와 고난을 함께 나누려 그분이 계신 곳으로 우리 모두 나아갑시다. 이 땅에는 우리의 영원히 살아갈 고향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고향만 하루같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살핌, 보살핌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성령을 다른 사람에게 땅끝까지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제 찬미의 제사를 새로 도전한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입니다. 믿음을 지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라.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궁핍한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행하는 것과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일을 잊지 마십시오. 이러한 일이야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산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지도하는 하나님의 종들에게 순종하고 그들을 가르침을 기쁜 마음으로 실행하십시오. 하나님의 종들은 여러분의 영혼을 돌보는 일을 맡은 사람들로서 장차 여러분이 자기 직무를 얼마나 충실하게 이행했는가를 하나님 앞에 보고 드릴 사람들입니다. 그때 그들이 하나님께 보고를 드릴 때 슬픈 마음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보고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그것은 다 여러분을 위한 일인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모든 일에 우리는 양심을 꺼리는 일이 없다고 확신하며 바르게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더욱 절실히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힘입어서 하루빨리 여러분의 곁으로 돌아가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행동으로 이루라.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 절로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행동 가운데서 살리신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생각을 행동으로 이루는데 불편이 없도록 모든 여건을 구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의 영원한 약속을 평강의 피로 서명해 주신 양들의 위대하신 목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살아있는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만 하도록 해주시기를 빕니다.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영광이 있기를 빕니다. 형제들이여, 비록 요점만 짤막하게 쓴 편지지만 나의 당부를 인내를 가지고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형제 디모데가 감옥에서 풀려나왔음을 알려드립니다. 디모데가 곧 이곳에 오면 그와 함께 여러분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지도자들과 이곳에 있는 모든 신도들에게 문안드립니다.
여기 나와 같이 있는 이탈리아에서 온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에게 사랑을 보냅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에게 항상 있기를 빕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오늘 강의를 전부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